안녕하십니까. 대괴수 대백과 대사전의 대괴수입니다. 자, 오늘은 컴퓨터 냉각에 사용되는 팬들의 어, 연결 방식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시면은 몰렉스로 연결되게 되어 있는 팬들이 가끔 있거든요. 자, 이런 팬들은 말 그대로 전력만 공급을 받기 때문에 어, 속도 조절도 안 되고 얼마나 빨리 돌아가고 있는지 체크도 안 되는 그런 팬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이런 것들은 보통 케이스 사면 들어가 있는 싸구려 팬인 경우가 많이 있어요. 자, 이런 거 쓰레기고요. 자, 가장 이제 음, 보통 이제 보실 수 있는, 흔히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삼 핀하고 사 핀 팬 단자입니다. 자, 지금 많이 널리, 가장 널리 쓰이는 게 삼 핀하고 사 핀이거든요. 요 두 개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은, 아, 삼 핀 팬 단자의 경우에는 여기가 두 개가 전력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고요. 그라운드, 양극, 그리고 마지막 요 하나가 알피엠을 측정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사 핀 팬 단자의 경우에는 요 세 개의 선은 삼 핀 팬 단자랑 똑같거든요. 그라운드, 양극, 그리고 알피엠 측정, 그리고 마지막에 피더블유엠 단자라고 해가지고 피더블유엠 신호를 이용을 해가지고 그 피더블유엠이라는 신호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 속도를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핀 팬의 경우에는 속도 조절을 위해서 이 절, 전압을 변경시키는 방법을 사용을 하고요. 자, 사 핀 팬의 경우에는 전압을 변경시켜서 속도를 조절을 할 수도 있지만 최대 전압을 준 상태에서 피더블유엠 신호를 사용을 해가지고 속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제 차이점이 뭐냐면은, 아, 전압 조절만 되는 팬 컨트롤러에 연결을 하게 되면은 삼 핀 팬과 사 핀 팬 모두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반면에 전압 조절이 아니라 네 번째 핀을 이용해서 피더블유엠 신호를 가지고 그 팬 속도를 조절하는 팬 컨트롤러나 메인보드 단자에 연결을 하게 되면은 사 핀 팬만 속도 조절이 가능하게 되고 삼 핀 팬은 항상 최대 속도로만 돌아가게 됩니다. 이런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팬을 연결을 하실 때 그 해당 단자가 어, 어떤 방식으로 속도 조절을 지원을 하는지 꼭 알아보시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삼 핀 그 전압 조절을 지원하는 단자는 디씨 컨트롤이나 이런 식으로 써 있고요. 어, 피더블유엠만 지원하는 단자의 경우에는 피더블유엠 단자라고 사용, 써 있어요. 근데 최근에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같은 단자에서 전압 조절과 피더블유엠 조절을 둘 다 지원을 하기 때문에 메인보드 그 설정에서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팬에 맞는 종류로 선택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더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기획하고 있는 팬 splitter나 팬 허브에 대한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대괴수 대백과 대사전의 대괴수였습니다. 다음에 좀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